뭐 준비한 거 준비물 있으면은 최소한 이렇게 가져가고 진짜 많이 있으면은 가져가기 싫고 싫은데 거기 가서 만약에 필요한 거 있으면은 필요한 거 없으면은 다 엄마 다 나 때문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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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챙겼냐고?
너 왜 준비 안 했냐? 이런 거는 엄마 다 준비했어야 되는데 근데 짐이 조금 있으면은 싫어. 가져가기 싫어.
가져가기 싫은 게 아니라,
아니 가져가는 걸 가기는 뭐 최소한을 가져가고 근데는 만약에 거기 가서는 게 뭐 최대한 내가 필요한 거를 다 있어야 돼.
어,
아, 나 그거 자신 이게 그래서 도대체 어떤 사람이야?
그러니까, 아, 아주 말을 잘했는데, 내가 얘기하는 거는, 당신 뭐 요 가까운 놀이터 가는데도 짐이 하나만큼 막 엄청 많이 싸는데, 실질적으로 가서 쓰는 건 없단 얘기야.
만약 거기서 가서 수엔 이거 물 먹고 싶으면 이게 물 없으면 어떡해?
아, 물 같은 건 챙겨야지, 당연히.
아, 추석에 밥은 만약에 추석에 그 배고파서 울면 어떡해? 그거 안 주냐?
아, 그런 거 챙겨야지.
그때 야 이야기 들어봐. 만약 저번에 추석에 배 안 고파서 내가 안 먹어서 그런 거지. 만약에 안 가져가고 가게 가서 추석이 내가 배고파서 막 배고픈데 엄마 이런 거 좀 챙겼어야지. 엄마 이런 거 준비했어야지.
음.
아, 지금 이렇게 안 가져가서 안 가져가고 왔으니까 지금 사야 되잖아. 당신 그런 사람이야.
아, 그러니까, 맞아. 그렇게 얘기한 게 많은데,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어디 갈 때 꼭 필요한 것만 딱,
당신 그런 사람이야. 아, 꼭 필요한 거면 그런 거야. 그럼 다음부터 당신이 이거 직접 해. 그거 직접 해. 그렇게 하면 안 거 아니야. 뭐 그런 거 준비한 거는 꼭 여자 해야 돼? 와이프 해야 돼? 그럼 다른 사람이 남자 하면 그 사람이 남자 아니야?
아예 엄마, 그게 아니라 엄마가 잘 알잖아. 애기 필요한 거.
아니, 아빠도 마찬가지야. 아빠도 할 수 있어. 그 당신은 원래 아, 남자 이런 거, 뭐, 이런 거 해? 당신은 어머니한테 이렇게 교육받아서 그런 거야. 남자가 뭐 알아? 애 아빠는 뭐 알아? 네가 다 했어야 다 해야 다 알아서 해야지. 그런 거야. 내가 다 알아.
아니, 보통 그렇게 하지 않나? 보통 엄마들이 다
보통 아니야. 요즘은 뭐 그렇게 보통 아니야. 그렇게 하면은 되게 이상한 거야.
이상한 거라고?
요즘에 다 사람이 그렇게 달라졌어. 당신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 거야.
지금 봐봐. 국제결혼.
아직도 옛날 사람이고 옛날 생각이야. 요즘 다 바뀌었어.
그러니까 국제결혼 한 사람들이 나이,
다 그렇게 살면은 다 이혼했다니까.
에이, 그 무슨 말이야. 그러면,
그렇게 살아서 이혼 다 했어. 우리만 이렇게 아직 살고 있는 거야.
아니야. 에이.
남자는 이게 나가서 돈 벌어야지. 이렇게 어떻게 해, 어떻게 알아, 어떻게 하는데 그렇게 생각해서 어? 엄마 다 알아서 하라고. 그런데 다른 사람 안 그래. 돈 잘 벌어도 500, 600 이렇게 어? 1,000만 원까지 벌어도 집에 와서 애들도 시간 있을 때 봐줄 수 있는 만큼 봐주고 어?
어, 어, 어.
바쁠 때만 아 엄마 좀 봐줘. 어? 봐줄 수 있으면 다 봐주고 애들 같이 놀아주고 공부도 같이 한 거야. 당신은 안 그래. 아 도대체는 당신이 내 생각에는 옛날 사람도 아니고 뭐 이거 어떤 사람인지 몰라.
10년 살았는데도 아직도 몰라?
아, 뭐 하라고 해도, 아, 시켜도, 아, 나 일해야 돼, 나 일해야 돼. 뭐, 한 달에 이거 300밖에 안 벌어, 뭐, 300개만.
뭐라고?
아니, 바빠서, 아, 돈 많이 버는 사람이야. 이렇게 바빠서, 이렇게 아예 막 못 봐주고, 당신이 봐. 아, 이렇게 한 달에 얼마 벌어? 300개밖에 못 버는데.
내가 돈 못 번다고 지금 무시하는 거야?
무시한 거 아니고, 아, 집에 와서 애들 관심 좀 가지라고. 계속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, 아, 내 애는 이거, 내 아빠 이렇게 뭐 관심 없으면은 아빠랑 이야기도 안 할 거야.
에이, 그 정도는 아니잖아.
아, 그 정도 안 돼. 내 애들 안 그렇게 할 거야.
매운 갈비, 매운,
그래서 내가 계속 그렇게 살 거야? 아, 당신이랑 이야기 힘들어. 안 바꾸면 이야기 할 거 필요 없으니까 끊어. 끊을게.
아, 끊지 마.
야, 뭐 더 이야기할 필요 있냐?
중이,
아, 다 이혼했어. 뭐, 솔직히 말한 대로 애들 주저기 우유 먹고 주적 있어? 기저귀 갈아준 적 있냐고. 한 적 있냐?